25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산화탄소 배출이래요. 사람당. 어디 전역에서 그런 거냐면 선택된 아시아 국가 전역에서, 그리고 연도 비교로는 2010년이랑 20년 비교하고 있고요. 그래서 위의 그래프는 보여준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사람마다 그 선택된 아시아 국가들에서 2010년이랑 20년. 그래서 첫 번째, 모든 나라들은 except 우즈베키스탄을 제외한 모든 나라들은 뭘 가지고 있냐? 거대한 큰 양의 CO2 방출량을 가지고 있대요. 사람마다 2020년에. 근데 그게 뭐보다 더 큰 거냐? 10년에 있는 그것보다 크대요. 이 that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디 보자. 우즈베키스탄을 제외하고 어떻게 됐는지. 올랐고 올랐고 얘 제외라 그랬고 올랐고 올랐고. 네, 맞네요. 2010년에 CO2 방출량은 사람마다의 중국 사람들마다의 CO2 방출량은 10년에 가장 컸다. 다섯 나라 사이에서. 그리고 그 뒤에 뭐가 따라왔냐면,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following이 따라가다잖아. 근데 일단은 이거 중국 애들이 1등이었잖아요. 몽고의 것에 의해 follow 되는 거니까 2등이 following을 하는 거고, 근데 여기 있는 이 followed라는 분사는 못 꾸미는 거예요. 중국 꾸미는 거니까 이거는 followed로 오는 게 맞아요. following 안 돼요. 그리고 몽고에 한 다음에 that은 뭡니까? CO2 방출량이죠. 얘도 밖으로 빼야지.
이렇게. 하지만 2020년에 몽고가 surpass, 초월했어. 능가했어, China를. 뭐의 관계에서? CO2 배출, 인당 CO2 배출의 양이라는 그 측면에서 넘겼대. 그래서 어떤 상태였냐? 몽고의 그 배출량이 2배 이상이었대. 중국의 배출량에. 이런 거 꼭꼭 챙겨주세요. 아, 일단 확인해야지. 능가했어? 10년은 중국이 1등. 근데, 아, 이거 10년 아니잖아. 10년은 중국이 1등. 근데 20년 오면은 몽고가 1등. 맞고. 근데 2배 이상이라고 했죠? 능가했을 때. 근데 7.7이니까는 7, 7, 4, 9, 4, 9. 아, 7을 왜 곱해? <laughs> 제곱을 하고 앉았어. 가만 있어봐. 14, 14, 15.4. 2배 이상은 아니네요. 여기 정답은 3번이네. 그러니까 여기가 틀렸네. More than이 틀렸네요. 요거 뭐 한 less 정도로 바꿔야 되나요? 2010년에 우즈베키스탄이 생산했어요. 가장 많은 CO2 배출량을 사람당. 어디보다? 베트남보다. 2010년에. 반면에 opposite, 반대가 사실이었어. 2020년에는. 보자. 우즈벡 승, 비엔남 승, 베트남 승. 그렇네. 다섯 나라들 사이에서 인도가 유일한 한 곳이야. 어떤 곳이냐면은 CO2, 인당 CO2 배출의 양이 less than 2 tons. 2020년에 2톤 이하였던 유일한 원이래. 보자. 20년에 그쵸? 다 7.7, 11.3, 3.3, 3.8. 얘만 1.7이네. 그럼 얘 괜찮은 거죠? 그래서 정답의 3번 저기 more 자리를 좀 건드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